겁이 없고 얼굴에 철판 깐 거. 나서서 보여줄 용기는 없으니까 조금 무서울 수 있으니 그윽하게 뜨는 거지. 근데 할 수 있거든. 근데 왜 이렇게 의심을 할까? <laughs> 그죠? 내 스스로 내 기를 죽일 필요가 없어. 내가 짱이야. 입술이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? 그죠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손입니다. 오늘은요, 오랜만에 인물화를 그리고 싶어가지고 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이 종이는 캔손의 브리스톨 종이고 되게 매끄러운 종이에요. 어. 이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. 괜찮더라고. 안 접고 자를 수 있어가지고. 어. 연필 심을 좀 날려주고 오늘은 약간 깔끔한 스타일 아니고 살짝 후리한 스타일, 후리한 스타일로 할 겁니다. 오늘 왠지 인물화 그리고 싶더라고. 그냥 그때그때 땡기는 거를 그냥 하려고요. 어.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제가 뭔가 얘기를 하잖아요, 여러분. 그러면 그게 그냥 개인적인 의견, 어떤 삶에 대한 고찰이지 제가 뭐 누군가한테 조언할 그런 입장은 아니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. 주변에 보면요, 여러분, 뭔가 본인이 가진 능력보다 성공하고 본인 능력보다 큰 일을 막 벌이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. 어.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이 가진 재능이 그거더라고. 당당한 거. 어. 겁이 없고 얼굴에 철판 깐 거. 내가 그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싶더라고요. 근데 그게 대단한 거였어. 왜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누가 시키면은 나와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근데 노래를 엄청 잘 부르거나 하지 않아도 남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게 그게 대단한 거거든요. 누군가는 노래 별론데? 내가 더 잘하는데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보여줄 수 있어야 돼. 내가 노래를 더 잘한다는 걸. 어. 나서서 보여줄 용기는 없으니까. 어. 내가 뭔가 좀 부족해도 거기서 기 안 죽고 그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그거, 그 자체가 대단한 거더라고요. 그게 능력이었어.
섞어가지고. 예시가 너무 막 이 약간 인싸가 성공한다 이거 같지만 그냥 예를 든 얘기고, 얼른 눈동자를 칠해줘야 될 것 같아. 조금 무서울 수 있으니 어. 눈이 되게 작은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살짝 살짝 뜬, 뜬 거예요. 이렇게 그윽하게 뜬 거지. 눈썹이 또 너무 진하게 갑자기 확 되면은 좀 어색할 것 같아서 여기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려고요. 약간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조차 나 스스로가 의심을 한단 말이에요. 내가 이걸 할 수 있나? 근데 할 수 있거든. 근데 왜 이렇게 의심을 할까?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이 색으로 확 발라버리면 또 너무 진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조금 부담스. 그죠? 근데 이렇게 좀 잘 닦아가면서 이 양을 조절을 잘 해가지고 하면은 좋겠죠? 이것도 약간 조절이 안 될 정도로 막 세게 확 나올 수 있으니까. 수염. 수염이 조금 이렇게 있거든요. 어쨌든 여러분, 우리가 각자 매진하고 있는 일은 다르지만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우린 좀 더 당당해질 필요가 있어. 어, 그렇지 않습니까? 내 스스로 내 기를 죽일 필요가 없어. 내가 짱이야. 물론 이제 너무 거만해지면은 음, 안 되겠죠. 어. 근데 저도 약간 그게 힘든 스타일의 사람이에요. <laughs> 뭔가 일 버리고 막 이러는 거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스타일. 이렇게 마카로 여러 번 칠하면은 종이가 울지 않냐고 좀 자주 물어보시더라고요. 음, 각 재료마다 이게 특징이 다 다른데 마카는 물을 사용하는 수채화 물감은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을 쓰면은 아무래도 종이가 물을 먹으니까 울거나 그러는데 요거는 마카는 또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알코올이어가지고 금방 날아가거든요. 예전에 제가 사회 초년생 때 여기저기 면접 보고 다닐 때가 있었거든요. 학원 강사 외에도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어, 하려고 했었어요.
하여튼 제가 그래서 면접을 보게 된 곳에서 포트폴리오 내지는 작품 사진 몇 개 이상 이렇게 지참해서 오라고 했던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뭐 자료라고 할 게 없었어. <laughs> 정리해 놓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그 졸업 전시회 도록 있죠. 개인전은 아닌데 내 작품도 있긴 있으니까 어, 하여튼 그래서 그거라도 가져가자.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면접을 보러 갔단 말이에요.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. 근데 그냥 갔어요. 철판 깐 거지 뭐. 어떻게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기회 있으면은 뭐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때니까 갔는데 거기서 흔쾌히 그냥 괜찮다고 어떤 거 했는지만 보려고 그런 거니까 형식은 크게 상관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포트폴리오나 작품 사진 가지고 오라고 하면 면접을 대체로 안 오시는 것 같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쨌든 뭐 운이 좋았던 것도 있지만 그 면접에서 저는 채용이 됐거든요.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아, 뭐든 그냥 해봐도 되겠다. 그게 면접이든 뭐든 그 기준에 내가 못 미치더라도 그냥 시도는 해보자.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 준비를 해가면 더 좋지만, 그치만 상황이 안 되면 그냥 그대로 해볼 수도 있다는 거죠. 어. 입술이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? 그죠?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 보라색을 살짝 누를까요? 머리를 좀 칠해볼까요? 이게 되게 칠해지는 느낌이 좋아. 슥슥. 그냥 그런 생각을 해요. 내가 용기를 못 내서 내가 놓친 기회가 얼마나 많았을까. 그냥 가끔은. 음. 여기 수염 그려놨던 거 다 없어졌네. 좀 더 과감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너무 지금 소심하게 하고 있다. 과감하게. 그래서 드는 생각이 당당한 게 자기가 가진 능력보다 더 있어 보이게 만드는구나 싶더라고요. 뭔가 내가 용기를 못 내서 내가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놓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러나 앞으로 좀 더 당당하게 겁없이 살고 싶다. 어, 뭐 그렇단 이야기. 별 얘기 아니죠? 그냥 그림만 보면 심심하니까.
머리를 조금 더 진한 색으로. 뒤에도 그림자가 있어요. 검은색을 묻혀가지고 조금 더 진한 갈색. 그러니까 한정된 색이지만 최대한 이렇게 색을 늘려가지고 뭔가 과감하게 배경을 싹 칠하고 싶어요, 저. 조금 완성도 있어 보이게. 그럼 얼굴도 좀 또렷해 보이지 않을까요? 아닐 수 있음 주의. 음, 괜찮은데 좀 뭔가 어색한데 여기 같이 칠해야 되겠다, 그죠? 그냥 여기 칠하고 여기 뒤에를 칠했어야 됐네. 여기 뒤에 그림자를 뒤에다가 이걸 한번 더 깔아주는 거지. 음, 생각해보니까 반짝이를 놓칠 수 없어. 그죠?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아이고, 좀 찢어졌다. 여기 요런데 조금 이렇게 색연필로 해줄까요? 색연필로 조금 마무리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색연필을 또 이렇게 막 하고 나서 많이 쓰는 게 좀 귀찮더라고요. 어. 그냥 마카로만 거의 끝내는 게 좋은데 이런데 좀 너무 날카롭게 이렇게 끝나니까 살짝 좀 너무 많이 했나 싶기도 하고. 다 한 것 같은데 뭔가, 뭔가 미련을 못 버리고 있어. <laughs> 응. 됐어, 됐어. 자, 오늘은 이렇게 인물화를 그려봤습니다. 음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들어가세요. 골드손, 골드손.